안녕하십니까, 소프트이천의 나윤관입니다. 오늘은 윈도우 텐 에디션, 특히 뭐 홈과 프로에 대한 좀 차이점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윈도우 텐으로 넘어오면서 에디션은 현재 뭐 제가 볼 때는 이제 판매 기준으로, 예, 상업용 기준으로 한 네 개 정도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홈 에디션, 그 다음에 프로 에디션, 그 다음에 Enterprise Edition, 그리고 에이티에스씨라는 에디션이 있습니다. 요 네 개 중에서 많은 기업에서는 대부분 홈과 프로에 대한 선택의 갈림길이 많이 놓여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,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제 그런 뭐 기업들에서 예, 어떻게 사면 좋을지를 한번 제가 살짝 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음, 홈과 프로의 삶에 있어서의 약간의 조금 이제 좀 배경이 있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영상 보시는 뭐 전산 아이티 인프라 담당하신 분이 어, 오늘 우리 회사에서 지금 컴퓨터를 사야 돼. 자, 그럼 먼저 어떻게 하겠습니까? 뭐 물론 이제 컴퓨터를 전문적으로 구매하는 업체가 있는 업체 같은 경우에는 크게 고민이 없겠지만, 일반적으로 그냥 이제 살 경우에는 인터넷을 많이 이용한단 말이죠. 인터넷 이용해서 처음에 뭘 합니까? 뭐 엘지나 삼성 거 뭐 스펙 검색해서 어, 이 정도 사양이면 돼서 되겠어. 그 다음에 뭐 봅니까? 그러면 당연히 이제 가격이 눈에 들어온단 말이죠. 가격을 보면은 사실은 좀 더 분명히 같은 스펙인데 좀 더 저렴한 제품들이 있단 말이죠. 그게 사실 보면은 다 윈도우 이제 홈이 깔린 경우가 많은데, 일단은 싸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구매를 합니다. 그리고 쓰다 보면은 나중에 뭐 어떠한 이제 저작권 침해에 대한 뭐 이슈가 발생한다든가 했을 경우에 어? 우리는 샀는데 어? 인터넷 어? 홈 프로 뭐 이제 그때 가서 이제 알아보시는 분 많거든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좀 그런 걸 좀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제 하는 차원으로 좀 설명드리면은, 사실 뭐 이제 기능상 보시면은 뭐 저희 홈페이지 나와 있는 내용 보시더라도 뭐 홈은 그냥 읽어보시면은 그냥 뭐 그냥 윈도우 기능만 있어요. 다 있어요. 아무 문제 없습니다. 그리고 프로하고 차이가 뭐냐면, 프로는 좀 읽어보시면은 네트워크에 좀 기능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홈은 이제 그냥 내가 단순히 뭐 연계된 거 없이 내 혼자만의 윈도우 쓰는 데는 적합한 부분이고, 프로는 네트워크 기능, 특히 이제 윈도우 서버가 만약 내부적으로 구축되어 있으면은 그러한 서버와 연계되는 작업들을 통해서 할 때는 프로 에디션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기능표는 네, 보시면 이게 쭉 차이가 있는데, 사실 뭐 이제 결국은 제가 방금 전에 얘기 드렸던 그 차이입니다. 그런 이제 네트워크 기능, 서버에 연결되는 기능 다고. 자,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나왔죠. 기업에서 홈 쓰면 안 됩니까? 네, 제일 중요한 질문이죠. 자, 결론은 됩니다. 단 어떤 경우가 이제 되냐면은 홈을 쓰는 건 상관없지만은 거기다가 상업용 제품이 올라가면은 안 됩니다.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윈, 어, 오피스가 되겠죠. 오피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요거 라이선스 기준으로는 스탠다드하고 프로페셔널 에디션이 있습니다.
다시 말해서 프로에는 스탠다드든 프로페셔널 에디션이든 뭐 설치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. 하지만 홈 에디션에는 이런 스탠다드라든가 프로페셔널, 즉 기업용, 상업용의 제품이 설치하시면은 정책에는 위반이 됩니다. 이게 가장 큰 차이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부분을 통해서 응용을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. 만약에 우리 회사가, 우리 회사가 이제 그 사무직 직원분들은, 사무직분들은 다들 이제 뭐 서버도 물려야 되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당연히 프로 에디션으로 구매해서 설치하는 게 맞는 부분이고, 근데 아, 우리는 약간의 고객 서비스라든가 접견실 혹은 휴게실 존재에 거기에도 인터넷 서핑 같은 걸 할 수 있는 피씨가 있어. 그러면 그 피씨에는 뭐다? 홈을 깔아도 상관없다는 얘기입니다. 왜냐? 그 피씨에다가 뭐 오피스 아니면 뭐 한글 같은 이런 뭐 상업용 소프트웨어를 설치할 리는 없으니까 그냥 순수 윈도우만 되게 하면 되기 때문에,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좀 약간 분류해서 이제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시면은 좀 더 되게 효율적으로 이제 운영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다 보면은 제가 사실 이제 오늘도 특히 오피스 조금 말씀드렸는데 오피스 에디션이 조금 종류 좀 많아요. 그래서 제가 뭐 다음에는 그런 오피스에 대한 종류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고 예정이고, 자, 우선 오늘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해서 이제 그냥 윈도우 텐, 예, 뭐 에디션 이제 홈하고 프로 나왔는데, 혹시라도 이제 이 영상 보시면서 어, 좀 더 우리 지금 내가 근무하고 있는 회사, 내가 속해 있는 회사에서는 좀 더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, 예, 그런 윈도우에 대한 에디션을 구매하실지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뭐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은 또, 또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